함께 출애굽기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함께 소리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앉으면서 서로를 향해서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시오라고 서로를 향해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십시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행복한 우리 다음 세대 우리의 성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clears throat> 혼자 살지 않아요. 서로 영향을 주어가며 살아가는 게 사람입니다. 어, 나는 옆에 있는 분들에게 한 학교, 학원, 뭐 가정, 직장 거기에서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아우, 나는 아무 영향도 안 미치는데요. 연구에 따라 보니까 평생 사람은 누군가의 영향을 미치는데 최소한 만 명 가까이는 크고 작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만 명에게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좋은 영향을 미쳐야 돼요? 나쁜 영향을 미쳐야 되겠습니까? 대답 좀 해보세요. 고개 들고 목사님 보고 좋은 영향을 미쳐야 돼요? 나쁜 영향을 미쳐야 돼요? 좋은 영향. 지금 그렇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까? 네? 예배 드리는데 옆에서 핸드폰 보고 졸고 있으면 좋은 영향을 미칠까요? 아시죠? 그죠? 근데 졸려도 눈 반짝 뜨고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는지 한 번이라도 들으려고 애쓰고 있는 모습을 옆에서 보면 어떤 영향을 받게 되죠? 좋은 영향을 받는 거예요. 자꾸 감기는 눈 번쩍 뜨십시오. 옆에서 똑같이 졸아요. 조는 사람이 있으면 옆에 사람 졸던가요? 안 졸던가요? 하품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하품하던가요? 안 하던가요? 하품하죠. 좋은 영향력을 미쳐야 돼요. 우리는 그렇게 평생 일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에게 영향을 줍니다. 나 때문에 좋은 것을 선택하기도 하고 나 때문에 나쁜 길을 선택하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얼마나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삶이 중요하다는 걸 알겠죠? 나 때문에 나쁜 길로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나 즐겁다고 선택한 그 길이 그 누군가에게는 인생 망치는 길로 이끌어갈 수도 있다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끊임없이 영향을 줘요. 그리고 영향을 받으며 살아가게 됩니다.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내가 좀 괜찮은 사람이지? 한번 인사해 보세요. 옆에 사람이 뭐라고 반응하는지. 내가 좀 괜찮은 사람 같지?
부부도 한번 해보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근데 좀 괜찮은 사람이죠. 괜찮은 사람이어야 합니다. 유명 연예인들, 크리스찬들이 이런 영향을 참 많이 미쳐, 미치고 있거든요. 차인표 알죠? 차인표 씨. 그리고 션이라고 아십니까? 예, 최근에는 이제 마라톤을 통해서 어, 거기서 얻은 수입이나 이런 것들 가지고 이웃을 돕는 그런 일을 하는데요. 믿음으로 잘 세워져서 영향력 있는 그 자리에 세워지면 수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좋은 영향을 미쳐요. 좋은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그 중에 차인표 씨가 이렇게 살아가는 삶을 두고 인터뷰를 했는데 어, 인터뷰 이런 내용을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도움을 주기 위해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즐겁기 때문에 나누는 겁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자기가 무언가를 섬기면 자꾸 자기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교회도 그렇기도 해요. 자꾸 교회 이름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해요. 드러내놓고. 성경은 그걸 가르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하지 않죠. 그래서 한때는 뭐 이웃을 섬기려, 섬기려고 해도 교회 이름을 통해서 해라 그랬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어요. 여러분이 주신 감동을 쫓아서 이웃을 돕고 뭐 수해당한 사람을 돕고 또 때로는 독거노인을 돕고 하면 다 복음의 이름, 복음 안에서 예수의 이름으로 섬기고 돕는 좋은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 차인표와 같은 그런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잘 준비시켜서 믿음과 실력으로 준비시켜서 나로 세우시는 곳이 있어요. 그게 어딘지 우리는 아직 모르죠. 하나님이 세우셔야 아는 것이에요. 그죠? 거기 세우시면 알아요. 그래서 그곳에서 뭘 하냐면 나 때문에 누군가가 선한 영향력을 받는 거야. 인생을 엉뚱한 길로 가려다가 날 보고 길을 찾는 거죠. 그게 바로 선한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믿음과 실력으로 준비되어서 파송되어 그곳에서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준비시키거든요. 오늘 말씀에 그 한 사람이 등장해요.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모세라고 하는 사람이 그냥 세워지지 않았습니다. 처음에 모세가 태어나기도 훨씬 이전, 사백 년 훨씬 이전에 칠십 명 정도 되는 요셉이라고 하는 가정의 식구들이 애굽으로 이주를 했어요. 고센 지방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복주고 복주고 해서 결혼을 하면, 우리 지금 결혼하면 최소 애 몇 낳죠? 하나? 둘? 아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결혼해서 애만 낳으면 다섯, 여섯, 일곱씩 낳는 거야. 그러니까 막 백 년 지나고 사백 년 지나고 지나니까 이백오십만 명. 전라북도 인구가 몇 명쯤 될까요? 이백만 넘을까요?
안 남아요. 제 기억으로는 백구십만인가 백칠십만인가 늘진 않고 빠져나가고 있어요. 전주시가 가장 인구 감소율이 높은 곳이 전주시입니다. 그러니 여기 신혼부부도 있어요. 애 둘 이상은 낳아야 돼요. 셋은 낳으세요. 그래야 애 낳구나 하는 소리를 듣거든요. 그런 거예요. 그 애를 낳으면 애가 그 당시에는 죽는 경우가 많았어요. 지금이야 산부인과 있고 하니까 어려움 없는데 애 낳다가 애도 죽기도 하고 엄마도 죽기도 하고 이런 일이 생겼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얼마나 여자들이 튼튼한지 애 낳고 혼자 애를 낳아버려. 그냥 산파가 가기도 전에 그렇게 튼튼해요. 그러니까 막 사람이 계속 늘어나는 거야. 애굽 땅에 이백오십만이 넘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이야 이백오십만이니까 뭐 많지 않네요 하지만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많은 수의 인구입니다. 나라도 없는 한 민족이 다른 나라에서 이백오십만을 이루고 살았나? 굉장한 거예요. 애굽의 사람들이 겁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러다가는 애굽 땅을 이 사람들에게 뺏기게 생겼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서 이제 박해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공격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막 이들을 노예로 삼아버렸어요. 종으로 삼아가지고 할 수 없는 일, 하루 온종일 해야 한 끼 먹고 살 수 있을 그 일을 계속 시키는 거예요. 그래도 애를 잘라. 아니 그러면 힘들어가지고 애도 못 낳아야 될 텐데, 아니 그냥 애를 쑥쑥 잘라. 그러니까 야, 안 되겠다. 이들이 편한가 보다. 야, 일거리도 일감도 주지 마. 지가 알아서 구해가지고 벽돌 만들게 해. 그렇게 어렵게 하는데도 안 줄어들어 사람들이. 야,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지금부터 태어나는 아이들 중에 남자 아이들이 있으면 다 죽여버려. 그랬어요. 그래서 태어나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예요? 모세가 그래서 태어났어요. 그래서 모세는 살 수 없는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서 있어야 건강하게 자랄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됐어요. 남자애였어요. 그러면 죽여야 돼요. 아니면 가족이 다 죽으니까. 근데 애를 낳고 보니까 모세가 성경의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뭐라고 됐냐면 토부했다는 단어를 썼어요. 토부란 말이 무슨 말일까요? 행복이란 단어예요. 이 아이를 보면 누가 봐도 기쁜 아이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살고자 부모이지만 누군가는 살려고 자기 자식을 죽였을 텐데 이 모세의 부모는 그러지 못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울려고만 하면 젖 먹이고 울려고만 하면 간식 먹이고 해가지고 못 울게 해서 한 삼십이 일 동안 겨우겨우 소리가 안 나게 데리고 있었는데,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튼튼하든지 엄마도 튼튼하고 애도 튼튼한 거야. 그러니까 울음소리 한번 하면 집이 떠내려가 막 응아응아 하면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 그래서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물이 새지 않게 방수 처리를 다 하고, 그리고 나일강 거기에다가 띄어놨어요. 죽는 거죠. 이젠 악어가 와서 잡아가 먹을 수도 있고 뒤집어져 가지고 익사할 수도 있고 떠내려가게 했습니다. 근데 참 놀라운 일이 발생하죠. 결혼도 안 한 애굽의 공주가 때마침 나일강가에 목욕하러 왔어요. 근데 갈대 상자를 본 거죠. 그래서 애기 울음소리가 들려요. 열어봤더니 모세를 보고 뭐라고 했다고 했어요? 엄마 아빠가 토부했다고 했어요. 이 아이를 보면 행복해지는 거야, 사람들이. 누가 봐도, 애굽의 공주가 봐도 이 아이는 죽일 수 없는 아이야. 어떤 눈망울을 하고 있었을까요? 졸리는 눈으로 아, 그러고 있었을까요? 동그란 눈으로 초롱초롱 막 희죽희죽 웃으면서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 아이는 내 아이다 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누가 봐도 행복하게 만드는 아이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를 끌어서 자기의 아들로 삼아요. 진짜 엄마인 엄마를 데려와서 모유를 먹이게 하고 그 집에서 한동안 키우고, 그러면서 뭘 합니까? 엄마를 통해서 하나님에 관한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이 모든 과정이 무슨 과정인 줄 아세요? 모세를 준비시키는 과정이에요. 여러분, 엄마에게 태어나면서 죽을 고비 넘긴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아무도 없어요. 지금은 거의 안 죽어요. 다 어디서 나요? 나 우리 엄마가 집에서 났어. 혼자. 하도 우리 엄마가 튼튼해가지고. 그런 친구 있어요? 없죠? 그런 친구 없어요. 그런데 모세는 죽을 고비를 넘겼어요. 그 어린아이가, 아무것도 모르는 아이가, 주변에서는 자기 자식 죽여서 울고 있는 부모들이 넘쳐나는 그곳에, 그런 상황에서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나일강에 띄웠어요. 그 방수 처리한다고 어? 그게 어떻게 되게 뭐 살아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물살을 누구에게로 이끌어 갔을까요? 애굽의 공주에게. 때마침 애굽의 공주가 몸이 가려운 거야. 아, 이 목욕할 때가 됐나 보다 하고 신하들을 데리고 때마침 딱 목욕하러 갔는데 그 앞에 딱 도착한 거죠.
얼마나 마음이 좋았던지 이 아이가 히브리 아이라는 것을 뻔히 알면서도 아이 자기 삼고 싶은 거예요. 그 눈망울에 하나님이 이 애굽의 공주의 마음을 움직인 거죠. 그리고 진짜 부모를 데려와요. 아니, 공주 곁에 어떻게 히브리 노예가 함부로 접근할 수 있었을까요? 군사가 잡아서 죽였겠죠. 근데 어떻게 길을 열고 접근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를 만나게 하고 부모 밑에서 키우면서 하나님이 누군지, 너는 애굽의 공주의 아들로 가지만 너는 진짜 히브리 사람이야. 하나님이 너를 택했어. 엄마 밑에서 계속 그 신앙 교육을 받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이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이 쓰시는, 쓸 수 있는 존재를 세우기 위한 그런 일이었어요. 그렇게 사십 년을 애굽에서 모세가 자랍니다. 애굽은 그 당시에 최고의 학문을 자랑하던 곳이었어요. 수학 발달했죠. 수사학, 다양한 의학 다 발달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모세는 최고의 학문을 사십 년 동안 자기 것으로 받았어요. 근데 어느 날 모세가 생각하죠. 아, 이 정도 내가 교육받고 준비됐으면 우리 엄마를 통해서 들었던 하나님이 어떻게 이, 이 나라를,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기를 원하셨는지를 알았으니 이제 내가 좀 쓰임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모양이에요. 그렇게 준비된 모세가 한 일이 뭘까요? 애굽의 군사를 쳐 죽였어요. 살인자가 돼버렸어요. 자기 나름대로는 하나님 나를 잘 준비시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살인자로 광야로 도망쳐요. 다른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삽니다. 비참하죠. 사십 년은 애굽의 왕자로 살았습니다. 먹을 거 먹고 내가 원하는 거 다 먹고 다 입고 다 경험하고 누구 아무도 부럽지 않은 삶을 살았어요. 한, 그런데 살인자가 되어 광야로 딱 도망갑니다. 근데 그것이 사 년도 아니고 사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 동안 그 광야에서 양치는 목동으로 살아가요. 얼마나 비참하겠습니까? 삼십 평 아파트 살다가 원룸만 이사가도 여러분 어떨까요? 죽을 지경일 겁니다. 그죠? 그런데 광야에서 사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살아요. 왜 하나님이 그 시간을 주셨을까요? 그 시간도 모세가 준비되는 시간이에요. 처음 사십 년 동안은 내가 이렇게 준비하면 이렇게 쓰임받겠지 라고 애를 썼어요. 근데 결국 뭐였습니까? 살인자요, 도망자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사십 년 동안 광야에 딱 가둬놓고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오직 양만 보게 했어요. 양 똥만 보고 엉덩이만 보고 풀만 보게 사십 년 동안 내 그러고 다니겠어요. 바보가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사십 년 동안 오해하지 마세요. 양치는 분들이 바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과거 사십 년과 지금의 모습과 비교했을 때요. 사십 년 동안 양만 치면 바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정신이 딴 데가 있구나. 지금 졸려가지고 밥도 먹었겠다. 바보가 돼요. 자기 입으로 얘기해요. 하나님, 나 말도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에요. 그 정도가 돼버렸어요. 그런 수사학을 배운 사람이에요. 언어를 어떻게 구사할지. 그런 사람이 사십 년 광야 지나니까 아무 말도 못하는 바보 천치가 되어 있었던 거죠. 그렇게 하나님을 준비시켜서 왜 그랬을까요? 자기 것 가지고 있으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돼 있어. 내가 이 대학 나오고 저 대학 나오고 뭐 배우고 뭐 배웠는데 하나님께서 야, 그거 아니야. 바보 같은 바보 같아 보이는 모습이 돼도 그게 아니고 이걸 해야 되거든 라고 하면 내 고집이 있어서 순종 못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 갇혀놓고서는 애굽에서 배웠던 거 다 그냥 없애버린 거예요. 다 없애버리고 이제 하나님이 말하면 안 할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 하나님이 말씀하면 내가 그 말씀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게 준비시킨 거예요. 비극과 같은 슬프고 힘든 광야 사십 년이었지만 결국 그게 뭐 하는 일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쓰시는데 귀중한 준비의 시간을 였던 거예요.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팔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 죽음의 고비를 넘겨 겨우겨우 살아나 애굽의 왕자로 살아가며 떵떵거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살게 만들어주면 참 좋을 텐데 그렇게 하지 않고 또 다른 사십 년을 주어서 고통스러운 시간들을 보내게 하고 그렇게 준비시키셨을까요? 뭐 하시려고요? 뭐 하려고요? 예? 어떻게 쓰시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 사백 년 동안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는 일에, 사람 살려내는 일에 쓰려고 하나님이 그렇게 준비시켜 놓은 거예요. 모세의 이름이 모세잖아요. 뜻이 뭘까요? 물에서 건져낸 자예요. 그 이름처럼 내가 너를 준비시킨 것은 노예로 비참하게 살아가는 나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건져내는 일을 하게 하겠다는 뜻이 담겨져 있는 거지요. 모세는 사람 살리는 일을 하기 위해서 선택받은 존재였어요. 그래서 어렵지만 팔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그렇게 준비되어 쓰임받은 거예요. 저와 우리도 똑같아요. 나이와 상관없이 저와 우리도 평생 하나님이 그렇게 쓰시려고 우리를 준비시킵니다.
어떤 일을 어떤 일에 쓰시려고 준비시키는 거예요? 예? 사람 살리는 일에. 그럼 다 의사 된다는 말인가요? 아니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영원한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일로 그 그렇게 쓰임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준비시킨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 학교 다니죠. 학원 다녀요. 직장 다니고 사업 일굽니다. 이 모든 자리가 나를 준비시키는 자리예요. 공부에 재능도, 재능이 있는 친구가 있고 없는 친구가 있고 예술적 감각이 있는 친구가 있고 뭐 스포츠에 재능이 있는 친구가 있고 다양한 모습이 있죠. 바로 그곳에서 그것들을 가지고 준비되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의사가 되면 진짜 사람을 살리는, 몸을 살려내는, 마음을 살려내는 의사가 되는 것이고, 스포츠 스타가 되면 그곳에서 그것을 통해 사람들을 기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열심히 하는 모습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그 인생을 이끌어온 것이 누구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게 밖에서 준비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어떻게 준비가 될까요? 뭘로 준비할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말씀으로 준비해요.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려고 하시는데 내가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몰라, 하나님의 뜻을 몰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붙잡혀 쓰임받도록 준비되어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의 시간이 중요해요. 공과의 시간이 중요해요. 하나님은 나를 향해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어떤 계획을 갖고 있는지 알 수 있는 시간이 이 시간이라는 거야. 교회 아니면 어디서 배우겠어요? 교회 아니면 어디서 준비되겠습니까? 교회 밖은 전부 공부하라는 소리밖에 없잖아요. 틀렸어요, 제가? 목사님이? 목사님 틀렸어요? 교회 밖에 나가면 다 공부만 하고 그래. 그죠? 교회 안은 말씀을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준비시켜요. 모세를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집어넣었잖아요. 저와 우리 같으면 어떨까요? 하나님은 원망했을 거예요. 나 못 산다고. 근데 모세는 그 어렵고 힘든 광야 사십 년 동안 순종하는 법을 배웠어요. 포기하는 법을 배운 거죠. 순종이 뭐겠어요? 순종이 뭐예요? 순종. 응? 우리나라 왕 이름인가요? 순종 왕이에요? 순종은요, 나 하고 싶은 거 포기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에요. 그게 순종이에요. 그거는 내가 내 의지를 가지고 나 하고 싶은 거 포기하는 거예요. 게임하고 싶어 죽겠는데 예배 드릴 시간 됐어.
하나님이 요구하는 게 뭘까요? 게임 재밌지. 근데 지금은 내려놓을 시간이야. 예배할 시간이야. 그렇게 순종하는 거죠. 그렇게 준비가 되는 겁니다. 모세는 그렇게 준비가 되어서 이백오십만이 넘는 사람들을 노예로 고통당하며 죽어가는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자로, 사람을 살려내는 자로 그렇게 쓰임받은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준비시켜요. 여러분 주어진 자리, 학교, 학원, 뭐 여러 가지, 거기에서 여러분들은 그것을 통해 실력을 준비하고 교회 안에 와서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준비를 하고 순종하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때가 되면 나를 이곳 저곳에 세워요. 공무원도 되게 하고 선생님도 되게 하고 간호사가 되게도 하고 의사가 되게도 하고 법관이 되게도 하고 그렇게 세워서 그곳에 딱 세워놓는 거예요. 왜요? 그곳에서 뭐 하게 하시려고? 그곳에서 사람 살리는 일을 하게 하시려고요. 그렇게 우리를 준비시켜 세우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학교 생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예? 어, 학교 생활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요. 하나님은 나를 준비하는 곳이구나. 학교 하니까 맨 공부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공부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생활 가운데서 나를 준비시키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음악이든 음악, 스포츠면 스포츠, 예술이면 예술, 뭐든지 간에 내가 좋아하는 그것을 만나게 해서 나를 준비시켜요. 왜요? 그곳에 하나님의 파송하고 싶거든. 세우고 싶거든. 그것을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 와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원하는 것이 자꾸 다르니까 그것을 포기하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 그걸 잡는 연습, 순종하는 것을 교회에서 배우는 거야. 그렇게 준비되어서 모세처럼 사람 살리는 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반주간 학교며 학원이며 이것저것 여러분이 세워진 그 자리에서 직장도 마찬가지예요. 그곳이 바로 나를 사람 살리는 일을 하기 위해 준비시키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성실하고 최선을 다해서 그곳에서 준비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예배를 통해 말씀으로 준비되고 순종함으로 준비되어야 하나님이 쓰실 때 딱 잡아서 그따 놓는 거예요. 그러면 쓰임 받는 거죠. 하나님이 사람도 붙여주고 환경도 만들고 사건도 만들어가지고 내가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이 한 주간 여러분 잘 준비되어야 됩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불평하지 마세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세요. 사람 살리는 그 일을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쓰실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되어서 먼 훗날 엄마가 봐도 아빠가 봐도 목사님이 봐도 우리 교회 안에서 잘 믿음으로 준비되고 실력으로 준비되어서 이곳 저곳에 파송되어서 그곳에서 사람 살리는 일을 하고 있는 것 꿈꾸시고 꿈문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여러분을 하나님이 그렇게 쓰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